옛부터 우린 자연을 숭상하고 함께 살아왔다. 길게 보면 잠깐의 시간. 좀 더 겸허하고 자연에 순응하고 살아야 하지 않겠나. 지금도 자연은 개발의 대상처럼 난도질해선 안 된다. 무지한 개발 이젠 반성해야 한다.
자연환경을 훼손해서는 더 이상 우리들의 미래는 없을 것입니다. 장평뜰 청남뜰 원예 시설하우스는 청양군의 약 70에서 80% 차지하는 지역입니다. 수박, 멜론, 토마토 등 지역 농산물을 많이 생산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청남뜰 침수 피해의 주된 원인은 농어촌 공사의 펌프 및 배수문 관리 소홀로 인한 피해가 큰 실정입니다. 댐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지난해 제방이 붕괴되어 큰 피해가 발생하였는데 대청댐 방류로 인한 금강 수위가 높아져 붕괴된 것입니다. 저는 제방 붕괴 또한 관리 소홀로 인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유인즉 지천의 관리 주체는 도청 업무인데 관리 업무를 군청으로 넘겨 해마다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방관리의 제일 기본은 잡목 제거 및 잡초 제거입니다. 제가 청남뜰에서 농사 지은 지 10년째인데 한 번도 그런 관리를 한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4년 전 60일 장마와 2년 전 호우로 지천의 물줄기가 제방을 파고들어 약한 부분이 붕괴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도청에서는 2년 연속 제방범람이라는 자료를 언론에 제공하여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청양군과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발표해놓고 청양에서 제일 바쁜 고추구기자 축제 때 설명회를 잡지 않나, 환경부 홈페이지에 고시 공고 없이 도둑 설명회를 하지 않나, 환경파괴부 각성하세요.
가져가기가 아니라 강탈하기입니다. 전국 석탄화력발전소의 절반이 몰려있는 충남은 수도권의 에너지 식민지입니다. 그런 충남이 청양을 충남의 물식민지로 만들려 합니다. 충남에 힘이 있다면 지역에 휘두를 것이 아니라 국가를 향해야 할 것입니다.
2023년 대청댐 방류량 7월 12일 낮 12시 1000톤 방류, 7월 13일 오후 2시 방류량 1300톤으로 증가. 1987년 부여 청양 홍수로 7월 14일 오후 7시 방류량 2500톤으로 증가. 7월 15일 낮 12시 방류량 3000톤으로 증가. 7월 15일 밤 11시 40분 청양군 청남 제방 붕괴. 지천댐을 만들면 대청댐 용담댐과 함께 지천댐도 방류해야 해서 하류 지역은 더 위험합니다.
1987년 부여청양 홍수로 은산부여 일대가 물바다가 된 적이 있습니다. 지천댐 범람이나 방류시 그 피해는 상상 이상일 겁니다.
찬성 측만을 대상으로 하는 설명회는 절차적으로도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지역 문제이므로 청양군민 모두가 대상이 되어야 됨이 마땅합니다.
물관리를 해야 한다. 정말 옳으신 말씀입니다. 물관리가 큰 댐 만들어 물 가두는 것은 토목적 사고의 한계라고 생각합니다. 하수도 관리, 지하수 관리, 난개발 관리 등 진짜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물은 고이면 썩는다는 것을 모르나요? 표고버섯을 선대 때부터 70평생을 농사짓고 있는 임업인 늙은이가 보면 기가 막히고 속이 뒤집히리네요. 청양에는 군세는 적지만 임농산물이 지리적 표시제가 3개 이상 등록되어 있는데 표고버섯 47호, 알밤 48호, 구기자 고추 등 청양만의 특산물을 생산하고 있어요. 안개가 끼고 일조량이 적으면 수정 불량으로 결실이 안 되어 모두 낙과가 됩니다. 특히나 표고버섯은 1등급으로 뽀얀게 자라다가 안개가 끼고 습이 올라오면 색깔이 까만 게 변하여 하품으로 떨어져 유통회사에서 구매를 안 해가며 시장에 그야말로 똥값으로 가슴을 치며 내 자식을 내다버리는 실정입니다. 지금도 날씨 기후 때문에 별별 짓을 다하는 판인디 거기에다 우리 농사꾼들 목숨 끊고 다 죽으라고 하는 짓입니까? 무조건 백지화해야 합니다. 이대로 그냥 여기서 생긴 대로 살게 놔두십시오.
수자원공사는 물 공급 때문에 홍수 때도 만수위까지 버티다 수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 사례가 용담댐 개방에 따른 금산지역 인삼농가 폭망입니다. 지천댐은 식수원입니다. 우리나라 식수 관련 모든 댐은 홍수 때도 만수위까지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따라 홍수 만수위 때 지천댐을 개방한다는 것은 최소 목면, 청남, 장평면, 부여군 포함 금강변 제방은 위험하게 됩니다. 그동안 서천 하구둑댐은 밀물 때 금강물이 흐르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청남 장평, 목면의 소와 돼지가 죽었고요.
환경부가 녹조에서 발생하는 마이크로 시스틴 기준이 없다고 공기 중에 검출되는 것, 또 쌀에 검출되는 것도 모른다 입장이라면 관광인프라 조성은 녹조라떼도 부족해서 녹조 공기 마시며 산책로와 데크 제공하시겠다는 건가요? 미호종개와 흰수마자도 걱정이지만 직격탄은 2023년 최초로 등록된 금강자가 사리입니다. 하필 댐을 만들려고 하는 바로 그 16km 여울 구간에만 서식하는 것이 금강 자가사리인데 이 친구들은 이번에 신규 종등록을 한 상태라 아직 법적 보호종 지위도 얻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천은 대한민국 멸종위기 민물고기들의 보고이자 거의 유일한 자연서식지로 그 보호가치와 가역성이 절대적입니다.
그깟 새 한 마리, 새들도 찾지 않는 곳에선 사람의 숨결이 머물 수 없다. 사람이 모이지 않는 썩은 강에서 지역 경제가 살아날 수 없다. 지천에 재첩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있던 곳을 확인해보니 재첩이 있어서 확인사진 찍고 제자리에 놓아줬어요.
저희 동네 화장실 오수 등 하천에 안 버려지게 시설했는데요. 동네 개울에 벌써 다슬기가 생기고 물고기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장평면 분양리입니다. 물이 깨끗하게 되니 빨리 환경복원이 되네요. 예전엔 물에 이끼가 끼고 물고기도 안 보였어요. 살아난 생태하천만 보더라도 물을 가두는 댐 건설은 시대 역행하는 무지한 정책입니다.
댐건설 주변 주민 100명도 안 되는 찬성 서명이 청양군민을 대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충주댐 인근에서 8년가량 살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 안개 심각. 충주 살 때 안개가 심하여 환기를 하면 오히려 공기청정기가 위험 수준으로 돌아갔습니다. 저의 피해는 큰아이가 태어나서 계절마다 기관지염을 달고 살다 보니 결국 후천성 천식까지 생겼습니다. 저도 생겼고요. 그리고는 고향인 청양으로 다시 오고 나니 기관지염도 천식도 사라졌습니다. 공기가 좋다는 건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녹조로 인한 악취 심각 댐 주변 드라이브 시 창문 열 수 없음. 시에서 녹조 대책으로 황토 뿌리고 물순환시키는 거 돌리기는 하는데 보여주기식이라 큰 도움도 효과도 없습니다. 댐 건설은 꼭 막아야 합니다. 만들고 나서 관리도 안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터전도 우리가 함께 살아갈 환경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